안녕하십니까 아, 시청자 여러분, 씬짜오 베트남 오늘도 또 현장에 한번 나왔습니다. 오늘 아, 청소년들과 어린이들이 오케스트라 콘서트를 합니다. 여러분께 생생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
근데 점점 발전해 나가고 규모도 커지는데 연주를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감격스럽고요.
And how do you feel about this today? <laughs>
Wow, it's massive. I was at the dress rehearsal yesterday and I've never seen such a huge orchestra.
혹시 한마디 하고 싶은 사람? 어, 기분 어때요? 오늘 참가하는 기분?
어, 그냥 좋아요.
아, 연습 많이 했어요?
네.
음, 아마도. <laughs> 자신 있어요? 오늘 그럼 잘할 것 같아요? 뭐.
네, 할 수 있어요.
음. 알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어, 잠시만. 그래요. 어? 인터뷰하고 싶어? 어?
얘네 짬밥이 아직 안 됐어.
아, 짬밥이 안 돼도 오늘 어때? 처음이에요?
아니요.
아니야?
네. 넌 처음이야. 아, 하긴 처음이에요. 얘만 처음이에요. 얘만. 저는 무대 몇 번이냐 많이 갔는데 근데 합창단 하는 거는 처음이에요.
그 합창단하는 거 처음인데 지금 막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안 떨려요 그러면은?
당연하죠. 당연하죠.
아, 우리 저기 씬짜오 베트남이라고 교민 잡지 있잖아요. 예, 우리가 유튜브 채널을 해요. 예, 유튜브 채널도 최근에 시작했어요.
구독자 얼마예요?
구독자 지금 이백인가 그 정도인데, 예.
이렇게 하는 거 안 힘들어요?
힘들어요. <laughs> 솔로 하시는 거 어떻게 뽑히게 되셨어요?
삼월 정도에 오디션을 보게 돼가지고 그때 이렇게 발탁이 돼서 이렇게 연주하게 됐어요.
아, 그렇구나. 그럼 기분 어떠세요?
긴장돼요.
긴장돼요? <laughs> 첼로를 어떻게 뽑히게 되셨나요, 그러면?
저도 같은 오디션 보고 발탁이 돼서
지금까지 연습하시는 거 보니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.
반되니까 좀 떨려서.
Theatrical Resolution이라고 되게 현대 다른 분들의 솔로랑은 약간 달라요.
아, 어느 정도 연습했어요, 그러면 그동안?
어, 그냥 곡을 되게 오래 연습해서 한 일 년 정도.
작년에도 그럼 이거 왔었어요?
네, 솔로는 한 다섯 번.
많이 프로페셔널이시네, 이미. 그러면은. 기분 어때요? 왜 좋아요? 아, 그럼 잘, 잘 보여줘요. 네. 저희 씬짜오 베트남 아세요? 잡지? 아, 네. 아, 저희가 유튜브 채널 하는데 잠깐 인터뷰 가능해요? 네.
야, 제일 잘생긴 놈 나와. 현서, 현서. 아니, 아니. 잘생긴 놈, 빨리.
그, 그리고 이거 지금 처음이에요?
아, 저희 짬밥만 삼 년 넘어요.
짬밥만 삼 년 넘는다. 뭐 어떤 파트 하세요, 그럼 지금?
이렇게 이렇게 바이올린 하고 클라리넷,
아, 아, 신디사이저? 아, 나중에 나이트클럽 딱 가실 수 있겠는데, 그러면은. <laughs> 어, 공연 많이 준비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준비하셨나요?
아, 저희 지난 삼월 달 졸업연주 끝나고 나서부터 준비했고요.
언제부터?
한 칠 개월 이렇게 준비하고 지금 공연 올리는 겁니다.
공연 올 때까지 좀 힘드신 거 있었나요?
아이들이 많이 도와줘서 네, 힘든 건 없었고.
아.
대중적인 발라드 음악과 클래식 음악의 특. 당시 파리 코뮌과 보불 전쟁으로 상처.
이제 모든 연주회가 끝났습니다. 이천십구 년 호치민 청소년 오케스트라단 정기 연주회 클래식 콘서트를 보게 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